네, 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저번 방송에서 사용했었던 모래파티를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상대방 파티 어우 센데 맨 밑에 웬 벌레 포켓몬이 하나 있어요. 아, 저번 영상에서 제가 플라이곤 정도면은 벌레 포켓몬이라고 벌레 포켓몬 만나기 미션 달성했습니다 라고 했더니만 어떤 놈, 아니 그 분들이 추하다면서 뭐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엔 진짜 달성했습니다. 네네. 아, 선출해야지. 어, 일단 불비달마에, 아니 아니 아니야, 님피아에다가 불비달마, 어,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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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미치겠네. 일단 상대 선봉 엘풍. 아, 불비달마를 냈어야 되는데 뭐 우선 패야죠. 이거는 선봉으로 오는 엘풍은 기점 마련 형태예요 보통. 일단 아이언헤드. 어, 도발. 오, 이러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왠지? 네네. 이거 아이언헤드. 어, 어, 이 다음 이제 님피아로 빼고요. 어, 바꿔치기! 오, 야, 이러면은, 어, 이러면 이길 수 있죠. 예, 예, 예. 어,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엘풍 버터플 전개, 전개잖아요, 이거. 어, 예, 예. 일단은 하이퍼 보이스. 여기서 추억의 선물 할 거고. 아, 예, 예. 그쵸, 그쵸. 이 다음에 버터플이 와서 이제 수면가루로 확실히 재우는 거죠, 자기가 위에서. 그리고 대타 출동을 한 다음에 나비춤을 계속 올리는 거야. 그리고 일어나면은 또 다시 재우고, 그런 식으로 다 뭐 쓸어 담는 건데. 아, 그쵸, 그쵸. 여러분 보십시오. 도감 넘버 공일이에 빛나는 어, 최강의 벌레 포켓몬, 벌레 포켓몬의 대표, 그리고 버터플입니다. 뭐야, 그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 다음이에요 얘가. 예예. 내 여동생도 버터플은 알아. 일단 몰드류로 빼고 여기 상대방 수면가루. 네네네. 이게 제 몰드류에는 락블래스트라는 기술이 있는데 이건 확률에 따라서 두 번에서 다섯 번을 공격하는 연속 공격기예요. 그래서 상대가 뭐 대타 출동을 쓰더라도 그걸 관통해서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이거 돌파할 수 있어. 나비춤을 썼는데 음, 이번엔 무조건 자구. 그러니까 상대도 나비춤을 쓴 거예요. 음, 그리고 상대 이번, 이번에 대타 출동이겠지? 아, 그쵸 그쵸. 이거 풀턴 다 써도 돼요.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거. 어우, 바로 눈 떠. 좋아요. 명중하지? 예. 이러면 끝났어. 봐봐. 어.
네. 쾅! <laughs> 어, 데미지 봐봐. 아, 역시 버터플이야. 바위에 네 배 데미지를 입으니까 어, 들어가세요. 버터플 이래서 안 쓰는 겁니다. 거의 이겼지 이러면. 아, 상대 나머지 하나는 몰드류. 예. 아, 틀깨기예요. 그냥 다이맥스하고 다이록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상대가 다이어스를 해도 버티고 약보 발동하고 다이록으로 모래의치기 터트린 다음 다이어스로 잡을 수 있어. 오, 상대방 다이맥스 안 하네? 아이언헤드! 야, 천재인데? 아, 그쵸, 그쵸, 여러분들. 몰드류 기합에 뛰면은 아이언헤드로 풀 죽이고, 그리고 지진 치면 무상으로 잡을 수 있으니까. 에. <laughs> 예, 하지만 다이맥스 하면 풀 죽지 않습니다. 내가 이겼어, 이럼. 에. 다이어스. 대전 감사했습니다. 선출도 안하고 이기는 눈파티 클래스. 감사합니다. 네, 상대방 저 스마일리냐 스밀리에냐? 어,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이 파티는 센데 로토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스트린더가 있어요. 이 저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스트린더가 매력이 있나봐. 일단 이거는 모래팟 좋으니까 하마돈 몰드류 내고요. 나머지 하나 불비달마 내볼게요. 뭐 로토무는 스트린더가 있는데 내기가 좀 그렇죠. 불비달마 선봉 가고 하마돈 몰드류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방 선봉 노보청. 이 노보청은 불비달마로 이길 수가 없어요. 예, 하마돈으로 바로 뺍니다. 마하펀치, 그래요. 어... 음, 어, 화염구슬이네. 이러면 하품이 안 통하니까 어, 스텔스록부터 깝시다. 히릭, 짜라랑, 슝. 어, 냉동펀치. 와, 냉동펀치가 있네요. 보통 보복을 채용하는데, 어, 난감한걸? 음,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지진해야죠. 뭐 하품이 안 들어가니까요. 좀 화상에 걸려가지고 상대방이. 에... 음... 네. 네네. 이러고 하마돈을 준 다음에 몰드류 내서 다이맥스를 하면 상대가 마하펀치 칠 테니까 약점보험 터지고 이길 수 있어. 그냥 이번에 하마돈 죽지. 왜 살았어. 모래바람 턴 끌리잖아.
음. 네네. 몰드류 낼게요. 네, 여기서는 다이스틸. 어, 교체를 누구 나오냐 이거. 와, 스트린더. 야, 똑똑한데? 그쵸, 이게 모래팟이니까 이제 스트린더는 필요가 없고 마하펀치 쳤다가 약점보험 터지면 망하니까. 와, 다들 잘해 요즘에. 네네. 그리고 지금 노모청을 아껴두면 불비달마랑 몰드류를 둘 다 마하펀치로 때릴 수 있으니까. 예. 어우, 똑똑합니다 진짜로. 아, 근데 스트린더 약하긴 약하다. 이거에 반피가 까이네. 반감인데. 음, 이제 다이록 쳐서 다시 모래 깔아요. 광. 아, 어, 좋아 좋아. 이런 모래 깔리고. 야, 아직 괜찮아요. 다이맥스 턴도 아직 한 턴 남았고 몰드류가 풀피라서. 어, 상대방 토이키스 이겼는데 이거? 어, 이건 그거지. 여기서 상대가 다이월 치고 다이번 쳐서 몰드류를 잡겠다는 건데, 이거 어차피 몰드류가 저 토이키스 에이치피 까면 불비달마로 토이키스 한 방 나오니까 내가 이기죠. 어우, 네네. 다이월. 이건 당연한 거고. 음, 여기서 몰드류가 작아지지만 아직 모래가 있어서 내가 더 빨라요. 음, 아이언헤드. 광. 어우, 강력해. 상대 다이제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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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이제트야 이거? 이거 뭐 어차피 불비달마 마하펀치로 다 정리된다 이건가? 몰드류랑 불비달마 둘 다? 어, 금성 마하펀치면 불비달마가 한 방이니까요. 그래도 별로 좋은 판단은 아닌데. 네, 됐어요. 일단 몰드류 아이언헤드 칩시다. 그리고 여기서 몰드류 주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상대방 이겼다고 생각을 하고 마하펀치를 치는데, 예, 예, 두국, 예, 기띠고요. 어, 기띠 불비달마 요즘 좋아 진짜로. 그리고 불꽃펀치를 치면 한방 최강. 에, 대전 감사했습니다. 네, 상대방 이세이님. 와, 파티 독창적이야. 근데 드래펄트는 있어. 이 드래펄트는 뭐 무조건 있어요 요즘 진짜. 일단 이것도 불비달마 좋죠. 선봉으로 그냥 내면 돼요. 어, 그리고 모래팟보다는 이건 로토무가 좋겠다. 지금 커트로토무도 있고 갸라도스도 있고 해서 하마돈 내기가 껄끄러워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 따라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방 포트데스. 저 친구가 불비달마 이기거든요. 껍질을 깨고 패면 돼요. 근데 저는 기아베띠라서 이 대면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풀 죽으면 좋고, 어. 네, 깨어진 갑옷으로 스피드가 이제 크게 상승을 하고요. 어, 풀 안 죽네. 그리고 껍질을 깨면 다시 그 스피드가 크게 상승해서 이제 그 누구보다 빠르고 그 누구보다 강한 포트데스 완성입니다. 불꽃펀치? 어시스트 파워! 예, 최강의 데미지! 예, 하지만 기아베띠로 버팁니다. 예, 그리고 불꽃펀치로 마무리. 캬, 아주 좋아요. 이 마음이 편해. 이게 진짜 워시로토무 이런 것만 아니면 되게 좋아요. 달마 모드 발동하고요. 어, 상대방 하마돈. 이거는 하품도 좋은데 지금 뒤에 로토무가 있으니까, 아, 그냥 고드름 떨구기로 체력을 까고 로토무 다이제트로 바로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 상대방 발진! 예. 어, 뭐야 이거. 다이월 하려고 그러나요?
어, 다이월 하네요. 어, 이러면 모래바람에 불비달마 죽고, 네, 로토무를 냅시다. 로토무를 내서 상대가 다이월이 가능했으면 attacker가 아니잖아요. Attacker 아니면 공격기가 지진밖에 없어요, 보통. 그러니까 날 때릴 게 없으니까 어, 나쁜 음을 하자고. 얘는 무려 비행인데 부유 타입, 어, 특성이 부유라서 땅 타입을 전혀 맞지 않습니다. 네네. 예, 나 때릴 거 없을 거예요. 와, 있어! 야, 다이록 뭐야? 너 다이록 왜 있어? 야, 넌, 아니, 너는 그러면 지진 암속봉인 하품 스텔스록이야? 날려버리기 어디다 팔았습니까? 어... 근데 얼마 안 달았네. <laughs> 마기 형태라서 얼마 안 달았어요. 아, 이러면 됐어. 이 다이맥스하고 다이월 해서 상대 하마돈 다이맥스 뺄게요. 탱, 쟁. 아, 이러면 상대 하마돈 다이맥스 풀리고 이 다이제트를 하면 한방입니다. 이제 이거 생명의 구슬이라서 볼 것도 없습니다. 네, 최강. 아, 나머지 한 마리 갸라도스. <laughs> 아, 끝났네요. 다이썬더. 예, 전기 네 배 파란 캐터피 들어가세요. 대전 감사했습니다.